지난 일 부에서는 배터리 사용시간을 살펴봤었는데요. 기억하고 계시죠? 자, 자, 두 줄 요약 들어갑니다. 나홀로 십일 점 육 인치 화면을 사용하는 소니 바이오 T 시리즈가 가장 긴 배터리 사용시간을 기록했습니다. 나머지 제품들은 최대 삼십 분까지 차이가 났습니다. 혹시 잊으신 분이라면 복습, 복습하고 오세요. 그렇다면 이번엔 온도를 측정해 보려고 하는데요. 측정 부위는 좌우 palm rest, 그리고 키보드 좌측, 우측 부분입니다. 실내 온도는 이십육 도를 약간 넘는 수준이네요. 첫 번째는 영화를 한 시간 재생한 후 온도를, 두 번째는 쓰리디 마크 밴티지를 삼십 분간 구동한 후 온도를 측정해봤습니다. 그럼 첫 번째 온도 측정 결과를 볼까요? 우선 좌우 palm rest 온도를 보면 다들 비교적 무난한 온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중 에이서 아스파이어 에스 파이브와 소니 바이오 T 시리즈가 가장 낮은 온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보드 부분은 어떨까요? 온도가 palm rest 부위보다 조금 상승했는데요. 엘지 엑스노트 제트 삼오공의 온도가 눈에 띄네요. 좌우 모두 삼십오 도를 넘겼습니다. 그렇다면 노트북에 좀 더 부하를 걸어준 두 번째 온도 측정 결과는 어떨까요? 첫 번째 테스트와 비교해서 palm rest 부분에선 큰 온도 변화를 보여주고 있지 않네요. 에이서 아스파이어 에스 파이브와 소니 바이오 T 시리즈가 비교적 낮은 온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결과값이 이리 심심해서야 키보드 온도에 기대를 걸겠어. 키보드 부분을 보니 레노버 아이디어패드가 좌측 키보드 부분의 온도가 꽤 상승했네요. 그리고 엘지 엑스노트 제트 삼오공이 무려 사십 도를 넘어섰네요. 이거 왜 이렇게 온도가 높을까요? 잘 살펴보니까 키보드 및 중앙 부분에 프로세서와 칩셋이 위치해서 그런 게 아닐까 하는데요. 아무튼 발열해서 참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까지 일, 이 부로 나눠서 울트라북의 배터리 사용시간과 온도를 살펴봤는데요. 좀 참고가 되셨나요? 이외에도 좀 살펴봐야 할 것들이라면 무게나 확장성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메모리가 대부분 사 기가바이트라서 필요에 따라서 팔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 해야 할 일이 있을지 모르니깐요. 자, 그럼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